자, 삼 번 문제 볼 텐데, 삼 번 문제는 그 우리가 곱셈 공식이 아닌 곱셈 공식 변형, 그게 이제 도형이랑 섞어서 낼 수 있어요. 요렇게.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은 도형이 나오면 길이를 미지수로 둡니다. 그 어떻게 두냐면 지금, 지금 문제는 그림과 같이 직육면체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 합이 삼십육이고, 그럼 모서리를 A, B, C로 잡아놔요. 이렇게. 그러면 식을 써보면 길이 A가 몇 개 있냐면 네 개가 있어요. 그러면 사 에이 더하기 사 비 더하기 사 씨 이렇게. 그러면 그것이 얼마가 나오냐면 삼십육이다. 이렇게 해주고, 세 변의 길이의 제곱, 다시 말하면 삼각형, 지금 비지디라고 했죠. 요렇게 돼 있는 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제곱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만약에 지금 얘의 길이를 구하고 싶으면 그 지금 요게 C니까 요거 비지가 뭐냐면 비지가 A제곱 플러스 C의 제곱에 루트 요렇게 들어가요. 피타고라스 요렇게. 그래서 길인데 그게 요게, 요게 길인데 제곱의 합이라고 했어요. 그럼 루트가 날아가겠죠. 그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하면 B제곱 C제곱이고 여기는 이제 A제곱 B제곱 요렇게 들어와서 지금 다시 말하면 얘가 얘기하는 게 뭐냐라고 한다면 얘네들을 제곱해서 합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두 개씩 들어갈 거예요. 두 개씩. 왜냐면 여기 A제곱, 여기도 A제곱 들어가기 때문에 두 개씩. 그것이 얼마다? 오십팔입니다. 뭐 물론 요거를 일일이 구해봐도 요것이 뭐냐면 우리가 B제곱, C제곱 거기에 이제 루트가 되는 거고요. 여기도 구해보시면 어, A제곱 플러스 요 길이니까 B의 제곱의 루트 이런 식으로 돼서 얘제곱, 얘제곱, 얘제곱을 다 더해주시면 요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만 더 정리하시면 얘는 뭐가 주어진 거냐면 두 개 다를 합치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사로 나누면 구인 거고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뭐냐면 이로 나누시면 이십구가 될 거예요. 근데 겉넓이를 구하라는 얘기는 뭘 구하라는 얘기냐면 겉넓이요. 겉넓이를 구하라. 겉넓이는 이제 밑면이 여기, 여기 밑에 있는 게 두 개 있고 여기 위, 여기 앞에 뒤에 거 두 개, 두 개 있을 거고 여기도 두 개, 두 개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이 에이비 플러스 비씨도 두 개, 씨에이도 두 개, 이렇게 두 개씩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합쳐서, 그러니까 얘, 얘를 구하라 했으니까 얘네들에 관련된 곱셈 공식을 써놓고 풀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곱셈 공식을 써볼게요. 자, 곱셈 공식은 우리가 이제 요 밑에다 쓸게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뭐 변형을 외워서 써도 되지만 그냥 쓸게요. 선생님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요렇게 됩니다. 이거, 이거 전개하시면 요렇게 돼요. 그래서 지금 주어진 게 얘가 이제 이십구고요. 그 다음에 얘가 뭐냐면 구의 제곱인 팔십일이 나옵니다. 팔십일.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얘니까, 자, 여기서 요쪽 빼주시면 되겠죠? 이해되셨죠? 그럼 팔십일에서 이십구 빼주시면 여기가 이제 이가 되고요. 그 다음 오십이를 우리가 더해줘야지 팔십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알아둬야 되는 건 학교 시험에서 변형이 나오는데 쉽게 주면은 변형을 우리가 좀 그냥 단순하게 A 세제곱 플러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근데 어렵게 조금 출제하면 도형이랑 섞어서 낸다는 거, 그거를 조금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 문제 풀면서. 아시겠죠?